저희가 이제 성능 보증 보험이라는 게 있어요. 그 에이에스 다 됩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되고 한 달 이천 킬로미터 베이스 안에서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다이렉트 중고차 김정환 과장입니다. 자, 이제 좀 있으면은 이제 겨울철이고 어디 이제 여행 다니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은데, 그래서 또 준비해 봤습니다. 에스유브이죠. 현대에서 제일 많이 팔렸던 차량 싼타페 디엠 아니죠. 더 프라임 준비해 봤습니다. 자, 차량 영상 리뷰에 앞서서 가격부터 말씀드리고 가야죠. 전국 최저가에 맞췄습니다. 천삼백칠십만 원입니다. 전국 최저가 천삼백칠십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 프로필은 이제 싼타페 더 프라임이에요. 디엠이 아니죠. 디엠 이제 후속작, 이제 후기형으로 나온 더 프라임 모델이고, 연식 좋습니다. 이천십칠 년식 차량이고, 익스클루시브. 네, 풀옵션이죠. 익스클루시브. 풀옵션 차량으로 준비해 봤습니다. 자, 광택, 실내 클리닝, 경정비 이제 싹 다 마치고 들어온 상태 보고 계시고요. 전면부 보고 계시는데 아주 깨끗해요. 이제 화이트 펄이죠. 네, 반짝반짝한 아주 이쁜 색상이에요. 본넷 후드 상태 굉장히 좋고요. 그 헤드라이터죠. 헤드라이터의 백화 현상 전혀 없습니다. 전혀 없고 에이치아이디 벌브 들어가져 있고요. 그릴 또한 스크래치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앞에 범퍼 쪽에 보시면은 범퍼도 아주 깨끗해요. 범퍼 또한 아주 깨끗한 상태 보여지고 있습니다. 측면 쪽 보실게요. 측면 쪽에도 익스클루시브답게 일반 십칠 인치 휠이 아니고 십구 인치, 엄청나게 큰 십구 인치 투톤 휠이 들어가져 있죠. 투톤 휠 들어가져 있습니다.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고요. 자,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예상을 하시면 될 것 같네요. 외판 쭉 보실게요. 휀다, 도어, 뒷도어, 뒤 휀다까지 쭉 이렇게 훑어서 보시고요. 사이드 리피터 들어가져 있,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이드 스텝, 밑에 이제 사이드 스텝이죠. 이거, 이게 원래 나오는 게 아닙니다. 이거 다 장착을 한 거예요. 그 사이드 스텝 들어가져 있고, 루프 rack, 또 요거는 또 캐리어까지 들어가 있어요. 야, 좋다. 요것도 캐리어 또 사실라고 그러면 또 몇십만 원 하지 않습니까? 아무리 중고로 사도. 자, 캐리어까지 딱 준비되어 있네요. 이건 뭐 돈 드릴 게 없습니다. 이 차는 다 돼 있어요. 자, 뒤에도 저거 투톤 휠 들어가져 있고, 타이어는 앞쪽보다 좋습니다. 거의 새 거예요. 한 팔, 구십 퍼센트 정도 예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휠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십구 인치 엄청나게 큰 휠 들어가져 있습니다. 휠 컨디션 다 좋습니다. 뒤 후면 쪽 보실게요. 후면은 이제 테일 램프죠. 뒷대로등 떼지거나 흠, 흠난 거 없이 깨끗한 상태에 보여지고요. 이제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다 들어가져 있고, 자, 이제 후, 후면 쪽에 이제 트렁크 외판 상태도 깨끗합니다. 자, 뒤에 이제 트렁크 공간 보고 보실 건데, 이제 클리닝 해놓은 상태라 깨끗한 상태 보여지고 있고요.
예, 공구함 다 비치되어 있습니다. 네, 깨끗해요. 또 저 이 열 공간은 다 접히니까 제가 굳이 설명 안 드릴게요. 뭐 다 아시니까. 외판, 조수석 외판 쭉 보실게요. 뒤 휀다, 도어, 조수석 도어, 앞쪽 휀다까지 쭉 이렇게 훑어다 보시고요. 사이드 리피터 들어가져 있고요. 백미러 상태 깨끗합니다. 자, 휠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요. 휠 컨디션이 좋아요. 예, 저기 뭐야, 스크래치 없이 깨끗해요. 내짝 다. 예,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 외판은 제가 흠을 잡아드리려고 하는데도, 아, 이거 어떻게 붓터치하는 흔적도 없어요, 이거. 와, 이거 너무 깨끗한데요, 차가? 야, 외판은 특 A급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 열 공간 보실 건데, 이 열 공간도 저 시트가 보시면은, 와, 이거 사용감이 없습니다. 너무 깨끗하죠? 예, 영상에 담기시는 대로 너무 깨끗하죠. 그리고 뒷좌석을 위한, 이제 이 열 공간을 위한 열선 시트까지. 예, 이, 이, 익스클루시브라 들어가는 거예요. 옵션 좋은 차량이라. 이게 열선 시트도 들어가져 있네요. 이제 우선 버튼 시동이죠. 시동은 버튼식이에요. 이렇게 거시면 돼요. 자, 키로수부터 말씀드릴게요. 키로수가 정확히 십삼만 이천오백육십이 킬로미터, 십삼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뭐 정상적으로 십칠 년도니까 일 년에 만 오천에서 이만 킬로미터 저, 저 계산하시면은 대충 이제 그 정도 탔다. 예, 정상적으로 탄 거죠. 디지털 이렇게 계기판 들어가져 있죠. 그리고 왼쪽에 오토 라이트, 오른쪽에 오토 와이퍼, 예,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이거 편의상은 이렇게 쓰시면 되고, 자, 왼쪽에 버튼 보시면은 핸들 열선, 핸들 열선 버튼 들어가져 있고요. 그 auto stop, auto stop 기능도 들어가져 있습니다. 버튼으로 빠져 있고요. 그리고 핸들 쪽에 이제 버튼들 보시면은 이제 블루투스 핸즈프리, 예, 되는 이제 버튼도 들어가져 있고요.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예, 크루즈 기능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맵 조절할 수 있는 볼륨 기능들까지 다 들어가져 있고요. 자, 위쪽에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죠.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 들어가져 있고요. 블랙박스 투 채널입니다. 투 채널로 블랙박스 들어가져 있고, 자, 내비게이션은 이제 순정으로, 순정으로 들어가져 있고요. 이제 후방 카메라 한번 볼게요. 어우, 너무 선명하죠? 깨끗합니다. 띠 소리 들리셨죠? 후방 센서, 카메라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자, 밑에는 이제 오디오 컨트롤 할 수 있는 시스템, 오디오 컨트롤 시스템 들어가져 있고, 밑에는 full auto, auto, auto 에어컨이죠. 풀 오토 에어컨이 장착, 예, 들어가져 있습니다. 자, 기어 노브 미션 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열선, 양쪽에 열선 시트 들어가져 있고, 통풍, 여름철에는 통풍 시트 있어야죠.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져 있고, 오토 홀드, 그리고 전자 파킹까지, 전자 파킹까지. 익스클루시브니까 이렇게 버튼들이 많죠. 옵션으로 다 들어가져 있네요. 그리고 책자는 여기 구비되어 있으니까 나중에 한번 보시고요. 아, 키도 두 벌이에요. 키 두 벌이니까 키 두 벌 들어가져 있고, 그리고 위에 아까 얘기한 캐리어 키, 위에 캐리어 키 있어야죠. 캐리어 키까지 다 예, 들어가져 있습니다. 캐리어 키도 두 벌로.
다 들어가져 있네요. 야, 시트 너무 깨끗하지 않아요? 어우, 진짜 이 열 공, 뒤쪽은 완전 시트 사용감이 없고 일 열 공간 보세요. 아우, 너무 깨끗하게 탔다, 차를. 자, 위에 대시보드 흡착한 거 전혀 없고 깨끗합니다. 센터 fascia 보셔도 버튼 까짐이라든지 그런 거 전혀 없고요. 윈도우 스위치에 보셔도 까짐 버튼 전혀 없습니다. 버튼들 다 깨끗합니다. 깨끗하고 대시보드 센터 fascia 아주 쾌적하고 좋습니다. 차량 실내 공간 너무 좋아요. 자, 내리셔서 엔진룸 한번 볼게요. 자, 엔진룸 개폐를 해드렸고요. 엔진 부조, 알피엠 떨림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엔진룸 클리닝을 해온 상태라 너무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야, 상태 소리 너무 좋습니다. 네, 이렇게 외관, 내관, 실내 옵션까지, 이 풍부한 옵션까지 쭉 설명드렸는데요. 자, 싼타페 디엠 가격에 사는 겁니다. 싼타페 디엠 가격에 더 프라임 모델, 후기형, 그것도 연식 좋은 십칠 년식 구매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자, 혹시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위에 대표번호 뜨죠? 여기로 연락 주시면 조금 더 부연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다이렉트 중고차 김정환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